자, 대망의 삼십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아, 자, 이 보시죠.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평가원 삼십 번 문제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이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먼저 그릴 생각하셔야 되겠죠. 미분시키겠습니다. F'의 x의 값은 이의 x승 플러스 일분의 속미분 이엑스승 플러스 두 배 이의 x승입니다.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게 바로 f'x인데 이게 항상 영보다 어때요? 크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증가함수입니다. 자, x가 양의 무한대로 가면 어, 양의 무한대, 양의 무한대니까 결국 에프엑스는 양의 무한대로 갈 거예요. 근데 x가 음의 무한대로 갔을 때 과연 에프엑스는 어디로 갈 것인가? limit x의 값이 음의 무한대로 갔을 때 에프엑스는요, 이의 마이너스 무한대승은 영이죠. 그럼 엘엔 일이 됩니다. 영이에요. 그 다음 이의 마이너스 무한대승 역시 영이죠. 그래서 얘는 영으로 이렇게 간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은 이와 같은 모습이 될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점근선이 x축이 이렇게 되면서 어, 이와 같이 증가하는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 바로 에프엑스다라는 이야기이죠. 그렇죠? 자, 이때 이차 함수 지엑스에 대해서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절대값의 형태로 주어져 있습니다. 절대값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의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x는 k에서 최소값 지케이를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한번 투입해보죠. h의 k란 녀석이 최소값을 갖는다. 그러면 지케이 마이너스의 h의 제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뭐가 된다고요? 지케이가 이렇게 된다고요. 이게 곧 최소값입니다. 절대값 있다라고 해서 두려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어떻게 풀면 된다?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값이 영보다 큰지 작은지 요걸 따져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지케이의 값이 에이치 제로의 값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는 그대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케이 마이너스 에이치 제로가 지케이가 된다. 이렇게 쓰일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 요거 지케이, 지케이 똑같게 사라지게 되고 결론적으로 H의 제로의 값이 얼마 되는 거야? 제로가 되는 거야. 에이치 제로가요. 그런데 에이치 제로의 값이 제로입니까? 여기다가 그대로 한번 투입, 예, 어, 자, 이거 H 아니죠, 그쵸? F죠, F죠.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자, 좀 지우개로 지우고요. 이 녀석이 H가 아니라 F라고 써주셔야 되겠죠? F의 제로, F의 제로, F의 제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자, 이 녀석도 음, F의 제로의 값이 제로다 이렇게 들어가야 할 겁니다. 근데 에프 제로의 값을 실제로 한번 구해 보십시오. 에프 제로의 값을 구해봤더니 얼마가 돼요? 영 투입해 주니까 엘엔 이 플러스 이가 되죠. F의 제로란 녀석이 엘엔의 이 플러스의 이입니다. 이렇게 주어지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건 절대 영이 아니죠. 그렇죠? 영이 아닙니다. 그럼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될 수는 없는 것이로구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두 번째죠. 지케이란 녀석이 에프 제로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 녀석을 따져주셔야 되는데 그때에는 f의 제로 마이너스 지케이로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지케이다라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따라서 따라서 자, 두 배의 지케이란 녀석이 f의 제로다 이렇게 주어지게 되고, 자, 그러면 이 살짝 넘어가 주니까 자, 이분의 에프 제로가 되고 에프 제로가 요 녀석이었잖아요. 그렇죠? 엘엔 이 플러스 이였으니까 이분의 일의 엘엔의 이 플러스의 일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 녀석은 뭐가 아닙니까? 영이 아닌 거예요. 음? 요걸 일 번식이다라고 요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 번식이라고 두도록 할게요. 지케이가 영이 아닌 어떤 최소값을 갖는데 그 녀석은 에프엑스의 와이절편의 딱 절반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이야기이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괜찮으시죠? 음, 이렇게요. 자, 그럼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여기를 잘 보세요. 최소값 지케이를 갖고 닫힌 구간 케이 마이너스와 케이 플러스의 최대값 요 녀석을 갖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때 아, 문제 상황들을 한번 상상을 해보도록 하자라는 겁니다. 문제 상황들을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자. 만약 이렇게 된다면 어떨까요? 자, 보세요. 자, 여기 에프엑스가 이렇게 했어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요렇게 f의 엑스 마이너스 케이라고 하는 함수가 이렇게 있다. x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했다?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이 녀석과 이 차 함수인 지엑스가 있다라고 생각합시다. 이 차 함수인 지엑스가 아, 지엑스를 이렇게 살짝 둬보도록 할까요? 지엑스를요, 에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의 비엑스 플러스 씨입니다라고 이렇게 살짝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에이가 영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보세요. 요게 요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 차 함수의 곡률과 에프엑스의 증가 속도를 생각했을 때 에프엑스는 지수함수이고 요 지엑스라는 녀석은 이 차 함수이기 때문에 누가 더 빨라요? 그쵸? 에프엑스가 훨씬 더 빠르게 증가하니까 나중에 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만나죠. 언젠간 만나게 된다 이겁니다. 처음엔 안 만나지만 나중에 만난다 이거야. 그럼 이렇게 만나는 점이 생긴다 라고 한다면 요 점에서 요 점에서 자, g의 x란 녀석에서 에프엑스, X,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를 빼주게 되면 그때 요놈 차가 얼마가 되는 겁니까? 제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에이치엑스의 최소값이 제로다라고 할 수 있느냐? 아니죠. 그쵸? 방금 전에 우리가 봤던 내용에 따르면 말입니다. 방금 전에 봤던 내용에 따르면 자, 지케이란 녀석은 영이 아닌 어떤 값이었다라는 거야. 영이 아닌 어떤 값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값이 음수는 아니기 때문에 만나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와 지엑스가 서로 만날 수는 없다는 점에 우리는 착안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어떤 순간이든 이렇게 간다 하더라도 만나게 되죠. 그렇죠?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만난다 이거. 항상 만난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살펴주셔야 한다? 무엇을 살펴주셔야 한다? 자, 보십시오. 이 녀석들이, 이 녀석들이 항상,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랬을 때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위로 볼록한, 즉 기울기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이 말이야. 자, 지엑스를 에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의 비엑스 플러스의 씨다라고 살짝 두면 이때 a의 값이 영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들어가야 아, 문제가 설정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문제가 설정이 된다. 그러면 x는 equal k란 지점에서 이 두 녀석이 서로 어때요? 차가 x, y 값의 차가 최소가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자, 요 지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지점이야. 요 지점이야. 요 지점을 K라고 이렇게 둡시다. 그러면 이때 자, 보십시오. 이 점에서의 접선, 요 점에서의 접선이 요렇게 갈 거고요. 그 다음 요 점에서의 접선이 요렇게 가겠죠. 요렇게, 요렇게 지나갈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 K라고 하는 지점에서, 이 K라고 하는 지점에서의 공통적인 기울기를 갖는, 음, 아, 가졌을 때 그때 요 길이의 차가 어떻게 된다? 최, 최소가 된다 이거죠. 요 길이가 최소가 된다 이거야. 최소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요 차이는 얼마가 되겠어요? 요 차이는요? 자, 요 녀석이 위에 있는 녀석이 F의, F의 엑스 마이너스 케이였고 아래에 있는 녀석이 지엑스였습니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차이는 지의 K다라고 쓸 수 있겠죠. 지케이입니다. 이렇게 둘 수가 있다 이거, 이겁니다. 방금 전에 우리가 구했었죠. 그러면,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X값의 범위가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K 플러스 일 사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 한 이 정도 이렇게 있겠죠. 케이 마이너스 일 값이 이 정도. 그 다음 K 플러스 일 값이 한 이 정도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 점에서의 요 y 값의 차, 요, 요 놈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 요 점에서의 y 값의 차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대충 생각하면 곤란하죠. 정확하게 누가 더 큰지를 아, 입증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입증하는 것이 필요하다. 요 지점은 k 플러스 일이고, k 마이너스 일이고요. 요 점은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들어가요. 어, 다 지워져 버렸네. 자, undo.
자, 요 지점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요 지점이 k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자, h의 위의 녀석이 k 플러스 일이에요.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이다. 요 차이가 바로 h의 k 플러스 일이다. 아, 죄송합니다. 어, 자꾸 이렇게 실수를 하네요. 자, 요게 요렇게 돼야죠. 이렇게. 이렇게 돼야죠. 미안합니다. 그때 k 플러스 일이었을 때는 그 차이가 요렇게 들어가죠. 요렇게. 요놈이죠. 그러니까 요놈이 클지 요놈이 클지를 판단하도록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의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다 k 플러스 일을 투입하세요. 그러니까 f의 일이 되겠죠. f의 일 마이너스의 자, g의 k 플러스 일입니다. gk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h의 k 마이너스 일의 값은요. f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g의 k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쓰이겠죠. 그렇죠? 이 두 녀석 중에 누가 더 큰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변변을 무엇 해준다? 변변을요. 이렇게 빼보도록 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에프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에프 일은요. 엘엔의 이 플러스 일에 플러스 이 이였죠. 이, 이. 그 다음 마이너스 g의 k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은요. 에이배의 k 플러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b의 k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c다. 이렇게 들어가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녀석도요. 엘엔의 이분의 일 플러스 일에 플러스 이분의 이에 마이너스 a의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b의 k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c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정리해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엘엔의 이분의 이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엘엔의 이 플러스의 일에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쓰이겠죠. 요걸 좀 살짝쿵 예쁘게 정리해 주시면요. 요렇게 들어가겠다. 엘엔의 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예쁘게 이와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음, 괜찮으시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온 상태입니다. 변변 빼겠습니다. 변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놈 사라지겠죠. 보십시오. 자, 요놈 똑같으니까 사라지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요거 빼주면 뭐가 남겠습니까? 음? 뭐가 남겠어요? 계산해 보십시오. 자, 두 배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이에 플러스 일 여기까지 나오고요. 마이너스 a로 묶어준 상태에서 k 플러스 일의 제곱에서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빼주게 되면 두 배의 두 배의 k다. 이렇게 남겠죠. 두 배의 k다. 이렇게요. 그 다음 뒤쪽은요. 마이너스 b로 묶었을 때 케이케이 사라지게 되고 이가 남겠죠. 마이너스 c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 된다 이겁니다. 이런 식이 된다.
자, 이때 말입니다. 이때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바로 뭡니까? 요점에서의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한다. 그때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면 자, g를 미분시켜주게 되면 g'의 k가 되겠죠. 요놈과 무엇이 같아야 되겠어요? 자, 요놈 미분시켜주게 되면 f'의 그리고 k를 투입해주니까 제로다. 이렇게 들어가겠죠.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된다. 그러면 g'k는 뭡니까? 지엑스가 이차 함수니까 g'의 x라는 녀석은 두 배 에이엑스의 플러스의 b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g'k의 값은요, 두 배 a의 k의 플러스의 b가 되는 거예요. 자, f' 제로의 값은요. 아, 기억나시죠? 바로 전에 있었던 요놈입니다. f' 제로란 녀석은 말입니다. 여기다 x 대신 영 투입해 주니까 이분의 일, 그 다음 이 녀석도 이가 되죠. 이분의 일 플러스 이의 값은 얼마예요? 이분의 오다. 이렇게 들어가죠. 따라서 이 이에이케이 플러스 b란 녀석이 무엇이 된다? 이분의 오가 된다 라고 하는 이 훌륭한 정보를 이와 같이 얻게 된 겁니다. 이걸 일 번식이다라고 이게 살짝, 아, 이 번식이겠죠? 이 번식이다라고 살짝 이렇게 놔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바로 이 번식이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괜찮으시죠? 그럼 일 번식 무엇이었습니까? 일 번식은요, 여기 있잖아요. 그쵸? 요놈 일 번, 지케이란 녀석이 아, 이분의 일의 엘엔 이 플러스 일입니다. 이게 바로 일 번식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식 자체가 이 녀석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식 자체를 찾기 위해서 최대값을 찾아야 되는데 f의 k 플러스 일이 크냐 h의 k 마이너스 일이 크냐, 이 두 녀석을 놓고 우리가 싸우는 겁니다. 왜요? 자, 처음에 k였을 때 요게 최소가 되니까 점점 간격이 커지잖아요. 그쵸? 점점 간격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양쪽 끝 값들이 바로 뭐가 될 수 있다? 최대값의 후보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양쪽 끝값의 대소를 비교해 준 겁니다. 그랬더니 이와 같이 주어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쵸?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라고 하는 값이 이분의 오보다는 크고요. 그 다음에 삼보다는 작습니다. 라고 하는 요 정보 있었어요. 그러면 이 녀석들의 값이 과연 어떤지를 살펴야 되겠죠. 그때 요 녀석은 말입니다. 마이너스 살짝 묶어주니까 어떻게 된다 이거? 이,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마이너스 이비의 값, 그쵸? 아, 요 녀석이 이, 이니까 사가 되네, 그쵸? 사 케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따라서, 따라서 자, 이 녀석을 살짝 예쁘게 사 케이 이렇게 들어가주고요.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니까 이에이케이의 플러스의 b입니다. 이렇게 쓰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뭐라고요? 이 번 조건에서 이분의 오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싹 사라지면서 이분의 오가 요렇게 들어가겠죠. 그럼 약분시켜주니까 뭐가 됩니까? 아, 약분시켜주니까 요게 오가 된다 이거. 요게 오가 된다. 그러면 일 빼기 오는 뭐예요? 사죠. 그쵸? 사라지면서 요게 마이너스의 사다. 이와 같이 들어간다 이거. 그러면 마이너스를 살짝 묶어주니까 요렇게 들어가겠죠. 그쵸? 네, 이렇게요. 그러면 이, 이와 이분의 이 플러스 사의 대소관계를 따져줘야 되는데 여기다 이를 살짝 곱합시다. 그때 두 배의 이는요 오부터 육 사이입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은요 역수취했더니 이분의 일의 값은요 삼분의 일보다 크고 오분의 이보다 작다. 양변에 이를 곱하겠습니다. 이 들어가고 이 들어가고 이를 곱하겠습니다. 사 들어가겠죠. 그렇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거기에 사를 더하겠습니다. 사를 살짝쿵 더해줬더니 사를 살짝쿵 이렇게 더해줬더니 자, 요 녀석의 값이 무엇과 무엇 사이에 있다? 사 점 얼마 얼마, 사 점 얼마 얼마 사이에 들어있죠. 그 요 녀석의 값은 사 점 얼마 얼마예요. 근데 이는 어때요? 오 점 얼마, 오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 누가 더 큰가요? 어, 앞에 있는 녀석이 더 큰 거야. 이렇게요. 영보다 크다. 즉, 요 녀석에서 요 녀석을 빼줬을 때 영보다 크다. 양수가 주어지니까 이 녀석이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이 녀석이 바로 최대값이 된다라는 이야기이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부분들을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와보시죠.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 첫 번째 조건식 무엇이었습니까? G의 K라고 하는 녀석이 이분의 일의 엘엔의 이의 플러스의 일이었습니다. 요게 바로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은요, G prime의 K라고 하는 녀석이 G prime의 K라는 녀석이 두 배 에이케이의 플러스의 B인데 요게 이분의 오가 된다라는 사실, 요게 바로 이 번식. 그걸 이용해서 최대값이 무엇이라는 걸 알았다? H의 K 플러스 일이라는 것을 알았다. 이렇게. 근데 그 녀석이 바로 뭐다? 요놈이다. 요놈이다. 얘를 그대로 써줬더니 엘엔의 이 플러스 일에 플러스 두 배 이에 마이너스 에이배 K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B의 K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C다 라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건 살짝 지워버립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자, 그럼 보십시오. 이게 뭐라고요? 거기 문제의 조건을 가만 봤더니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최대값 요 녀석을 간다라고. 두 배 이의 플러스 엘엔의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이의 값이 최대값이다라고 했어요. 이게 바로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이겠죠. 그래서 그대로 투입시켜뒀더니 다음과 같을 겁니다. 자, 기억이 안 나네. 방금 봤는데, 그치? 다시 가서 어, 두 배 이의 두 배 이의 플러스의 엘엔의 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엘엔의 이다. 이렇게 한 번에 정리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몇 번식이다? 삼 번식이다. 이와 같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이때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게 뭡니까? 문제를 보십시오. G'의 케이 마이너스 일을 찾는 거야. G'의 X란 녀석이 무엇이었느냐? 두 배 에이엑스의 플러스 B였잖아요. 그럼 그대로 투입해 볼게요. 이에이 곱하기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플러스 B. 정리했더니 두 배 에이케이에 마이너스 A에 플러스 B다. 이때 두 배 에이케이 플러스 B 값이 얼마였습니까? 기억나시죠? 그쵸? 두 배 에이케이 플러스 B 값이 얼마였어요? 여기 있잖아요. 그쵸? 요게 이분의 오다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따라서 미안합니다. 아, 요 녀석 자체가 이분의 오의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만 찾으면 됩니까? 요 A 값만 찾아주게 되면 G'의, G'의 아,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값을 우리가 충분히 구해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이죠. 그럼 가보시겠습니다. 자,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게 뭐냐? G'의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이 녀석이 이분의 오의 마이너스 A입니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녀석을 찾아내겠습니다. 주어진 힌트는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개밖에 없어요. 이때 지케이라고 하는 녀석이 아, 눈에 확 하고 띈다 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지케이라는 녀석이 눈에 확 하고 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죠. 뭡니까? 요놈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이 정확히는 뭐였던 거야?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이요? 그렇죠? 에프의 일 마이너스 G의 K 플러스 일이다. 아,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렇죠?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아, 요 녀석이 요 녀석인 겁니다. 그러면 양변에서 보십시오. 양변에서 똑같은 녀석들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놈하고요. 요 놈 사라지죠. 그렇죠? 여기 이, 이 사라지죠. 그렇죠? 정말 정말 신기하다. 정말 정말 신기하다. 그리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줬더니 식 자체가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식 자체가 그렇죠. 자, 보세요. A배 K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에 플러스 B의 K 플러스 일의 플러스 C 값이 뭐가 된다? 요놈 되겠죠. 이분의 일의 엘엔의 이다. 이렇게 주어진다 이거야. 자, 이게 바로 뭡니까? 지케이 플러스 일입니다. 근데 여기 지케이의 값이 그대로 나와 있다 이거야. 지케이 값이 그대로 있다. 그럼 지케이 뭐예요? A의 K의 제곱에 플러스에 B의 K의 플러스에 C 아닙니까? 요게 이분의 일의 엘엔의 이 플러스 일 아니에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변변을 쭉 한번 요렇게 빼보십시오. 변변을 쭉 하고 요렇게 빼봤더니 요놈 사라진다, 요놈 사라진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요 녀석에서 요 놈 빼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두 배 A의 K에 플러스의 A가 남겠죠. 그쵸? 그 다음 여기에서 요걸 빼주게 되면요. 그렇죠? 이 녀석은 B가 남겠죠. C, C는 사라지겠죠? 이렇게요. 자, 여기서는요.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남을 겁니다. 이때 이에이케이 플러스 B 값이 얼마였어요? 이분의 오였죠. 이분의 오 플러스 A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결과 A는 뭐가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럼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놈 G'의 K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값이 턱하니 나오겠죠. 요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분의 오에서 A 값 빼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요. 결국 이분의 십이, 이분의 십이는 육이다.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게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렇죠? 아, 선생님이 풀 때는 비교적 쉽게 푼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막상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접했을 때는 말입니다. 아, 굉장히 힘이 들었을 거예요. 문제를 풀어나가는 실마리들 한번 찬찬히 다시 한번 뒤, 되짚어 보겠습니다. 일단 함수 나왔으니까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그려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 지엑스라고 하는 이 차 함수, 그리고 최소값을 갖는 이 상황들 때려 넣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깔짝깔짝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 최소값이 어떤 특징을 갖는지를 상상을 하고 절대값을 풀어야 되는 상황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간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삼십 번 문항들은 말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조건들에 따라서 원칙과 개념에 근거해서 풀어나가는 그런 훈련들이 무지막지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문제에서도요. 그렇죠? 아, 여러 가지 미지수들을 계속해서 찾아나가는 거예요. 음, 요구하는 대로 그대로 밀어붙이는 겁니다. 아무리 복잡해 보여도 말이죠. 그렇죠? 아, 아, 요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수능에서도 삼십 번 문제 아, 훌륭히 맞춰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